사람이 의외로 있잖아. <clears throat> 내가 뭐 할 때 좋은지. 예? 근데 그 좋다는 게 그 막 스트레스 같은 게 어떻게 보면 엔진에, 엔진에 찌든, 찌든 때 같은 거 있잖아. 그거를 한 번에 이렇게 탁 내가 보기에는 녹여야 엔진 성능도 좋아지고 그러는 거잖아. 근데 나는 그거를 여기 와서 알아낸 것 같아. 그 몇 가지 중에 하나를. 그거는 빨래하기거든. 사실은 빨래가 즐거운 게 아니라 내가 좋아하는 옷, 옷을 빠는 게 즐거운 것 같아. 어. 어, 내가 말하고도 참 놀랍네. <laughs> 저 빨래 자체가 사실은 즐거웠던 건 아니거든. 저건 일종의 노동이잖아. 어. 근데 내가 좋아하는 건데 어떻게 좋아하는 거냐면 평생 함께 하고 싶은 물건인 거야. 저거보다 더 세련된 게 나오고. 근데 또 되게 희한한 게 저 옷에 지금 세 개, 네 개, 네 개가 다 빈티지거든.
음,
그러니까 오래된 거는 한 육십 년, 오십 년 됐고 최소 한 삼십 년 된 옷들이야.
어, 그렇게 안 보이는데 대단하다.
음. 그리고 요즘 더 드는 생각이 요, 요즘 나오는 옷 중에는 그런 게 점점 더 적어진다는 생각이 들더라고. 그러니까 그렇게 계속 평생을 입고 싶은 그런 옷들이 그게 좀 더, 더 좁아지고 있기는 있지. 근데 이제 되게 전통이 오래된 그런 회사에서 만드는 옷들이 좀 그렇고, 그래서 그런 생각 계속 하게 되는 것 같아. 그러니까 아, 내가 좀 그런 거를 좋아하는구나. 이렇게 시간이 지나도 그 가치가 떨어지지 않고 오히려 시간이 지나서 더 그 가치가 생기고, 그리고 이제 내가 그것이 신어서 그 입어서 길이 나, 나서 이제 그러면 이제 고유의 나, 나만의 그게 되는 거잖아.
음, 음.
그런 거에 대한 가치, 그리고 그거를 세탁할 때의 즐거움.
남자들이 새 차 좋아하는 거랑 비슷하려나?
근데 그 세차도 내가 좋아하는 차를 세차할 때 그거 자체가 또 그 물때를 제거하는데, 어, 내가 그래서 여기 와서 세차하면서 느꼈잖아.
그치.
그 힘이 있을 때만 하자. <laughs> 힘 없을 때 하니까 아니다. 그냥 <laughs> 기름 넣을 때 <laughs> 한번 돌리고 또 가끔은 손세차 한번 해서 실내 이렇게 <laughs> 광택도 한번 내고 이런 게 낫지. 아, 처음에 여기서 세차했거든 내가. <laughs> 직접 호수하고. <laughs> 내 마음의 물때를, 그러니까 세탁, 세탁물의 때도 제거하지만
음.
내 마음에 그런 물때를 같이, 그러니까 뭘 많이 하, 많이 하지 말고, 사실은 내가 여기 와서 이렇게 세탁하고 저거 이렇게 바람에 날리는 거 앉아서 이렇게 좀 보고, 스케줄 너무, 뭐 스케줄도 없지만 제주도 오면 아, 그렇게 좀 해봐야 되지 않나? 그런 생각이 들지.